개인의 인생 이야기가 어떻게 사회학 연구의 재료가 될 수 있을까요? 그저 개인 경험일 뿐 아닌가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이걸 설명하는 개념이 바로 생애사적 접근이에요. 이 방법은 개인의 삶의 궤적을 통해 그 시대와 사회 구조를 이해하려는 시도입니다. 예를 들어 한 여성 노동자의 이야기를 깊이 인터뷰하면 단지 그 사람의 인생사가 아니라 그 시대 여성 노동자의 조건, 계급, 성역할 구조까지 보이게 되죠. 이건 마치 작은 시냇물을 따라가다 보면 그게 어디서 흘러왔는지, 어떤 땅을 지나왔는지를 알게 되는 것과 같아요. 개인의 삶은 사회의 축소판입니다. 그 사람의 말 속에 사회 구조의 흔적이 고스란히 담겨 있거든요. 생애사적 접근이란 한 사람의 삶을 통해 사회 전체를 해석하려는 시도입니다. 작은 이야기 속에 거대한 사회가 숨어 있어요.